주부님들, 이런 오이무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오이무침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상칠입니다. 바로 무쳐서 먹는 오이무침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오이는 백오이 3개입니다. 시작할게요. 우선 오이를 깨끗하게 씻어 왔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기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이를 씻을 때 흐르는 물로 빡빡 씻는 편입니다. 소금으로 씻으면 오이 겉에 상처가 발생하니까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양쪽에는 쓴맛이 나기 때문에 살짝 제거를 해주세요. 오이 반을 썰어주세요. 또 반을 썰어주세요. 또 반을 썰어주세요. 4등분이 됐으면요, 오이를 세워주신 다음에 반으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4등분 해주세요. 오이 손질이 다 끝났으면 믹싱볼에 담아주시고요. 직접 키운 쪽파이고요. 쪽파 6가닥 준비해 주시고요. 오이 크기만큼 썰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무쳐 먹을 거기 때문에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2스푼 오이에 먼저 넣어주세요. 넣었으면 오이에 골고루 묻혀주세요. 바로 무칠 거기 때문에 오늘은 오이를 절이지 않죠? 네, 맞습니다. 오이에 절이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오이 수분으로 고춧가루를 먼저 불리면서 고춧가루에 옷을 입혀야 나중에 양념이 먹음직스럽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 오이에서 나오는 수분과 고춧가루가 잘 묻어서 버무려지고 있습니다. 새콤달콤한 그런 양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멸치액젓 2스푼, 매실청 2스푼, 다진마늘 1스푼, 오늘의 포인트 레몬즙입니다. 2스푼입니다. 이 레몬즙이 들어가면요, 자연스러운 신맛이 정말 상큼합니다. 고추장 1스푼, 윤기가 나면서 단맛을 위해서 물엿 2스푼. 이제 양념을 골고루 오이에 버무려 주세요. 주부님들 어떠세요? 바로 무쳐서 만드는 오이 무침 정말 쉽지 않나요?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바로 드시면요, 정말 시원하고 상큼하고 은은한 단맛에 아삭하니 맛있습니다. 자, 양념이 다 버무려졌으면은 쪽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쪽파를 양념에 잘 버무려 주세요. 쪽파 말고 부추로 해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금에 절이지 않고 바로 무쳐서 먹을 수 있는 오이 무침 완성했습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고 바로 무쳐서 먹을 수 있는 새콤달콤한 오이무침 완성했습니다. 자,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레몬주스입니다. 식초 대신에 넣으면은 자연스러운 산미가 더해져서 상큼하니 입안을 더 돋궈주어 맛있는 오이무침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간단하고 유익한 요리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